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73편 23절에서 26절까지의 말씀입니다. 내가 항상 주와 함께하니 주께서 내 오른손을 붙드셨나이다. 주의 교훈으로 나를 인도하시고 후에는 영광으로 나를 영접하시리니 하늘에서는 주 외에 누가 내게 있으리요? 땅에서는 주밖에 내가 사모할 이 없나이다. 내 육체와 마음은 쇠약하나 하나님은 내 마음의 반석이시요 영원한 분깃이시라. 아멘. 오늘 읽을 글의 제목은 미지의 세계에 계신 하나님입니다. 불과 몇 달 만에 두 번째로 종아리 근육통이 생겨 회복하는 중입니다. 아침에 일어날 때 삐걱거리는 관절과 욕실 거울에 언뜻 비치는 모습에다 근육통까지 더해지니 제가 늙어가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. 때때로 저는 노화와 알 수 없는 미래에 대한 두려움으로 씨름합니다. 배우자를 잃으면 어떻게 될까? 몸이나 마음이 쇠약해져 더 이상 제 몸을 챙길 수 없거나 집에서 살 수 없게 되면 어쩌나. 그러다 저는 평화의 근원을 기억하고 두려움을 가라앉히는 말씀을 의지합니다. 너희가 노년에 이르기까지 저로 하여금 그리하겠고 백발이 되기까지 내가 너희를 품을 것이라. 내가 지었은즉 내가 업을 것이요 내가 품고 구하여 내리라. 이 말씀은 저로 하여금 하나님의 다정한 품에 안겨 두려움보다 기대감으로 미래를 바라보게 해줍니다. 하나님이 저를 버리지 않으실 테니 미지의 세계를 두려워하지 않아도 됩니다. 저는 미래를 알 수 없지만 하나님의 보호 아래에서 안전함과 안도감을 느끼고 성경 말씀으로 위로를 받습니다. 또한 제 몸이 변해도 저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변하지 않을 것을 압니다. 지상의 여정이 끝나 예수님을 대면하게 될 날을 기대와 큰 기쁨으로 바라봅니다. 그때까지 저는 제 모든 두려움을 가라앉히고 미지의 세계에서 함께 하시는 주님을 신뢰할 것입니다. 함께 기도하겠습니다. 하늘아버지, 우리 인생의 모든 날 동안 함께하겠다고 약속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두려움을 잊어버리고 오직 하나님만 의지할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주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